안녕하세요. 인디자인 이번 시간에는요, 어떤 그래픽 프로그램에서도 빠지지 않는 부분이죠. 문자 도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자인은 문자 도구를 사용을 할 때요, 약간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그래픽 프로그램하고 살짝 다른 부분이기도 하고요. 왼쪽에 보시면은요, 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거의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대부분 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문자 툴이고요. 눌러보시면은요, 문자 도구가 있고요. 세로 문자 도구가 있고요. 패스의 입력 도구가 있습니다. 패스는 이번 시간에 하지 않을 거고요. 문자 도구 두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도구를 선택을 하고요. 보통은 document를 클릭을 하게 되면 문자가 입력이 되어야죠. 그런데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입력할 수 있는 곳이 나타나지를 않아요. 드래그를 하셔야지만 내용을 삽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커서가 깜빡깜빡거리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내용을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늑대아이라고 지금 이 이미지 나타난 영화의 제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늑대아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편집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기에 들어가서 기타에 들어가서 프레임 가장자리를 한번 숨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텍스트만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죠. 텍스트만 나타나지만 클릭을 하게 되면은요, 이 프레임이 같이 선택이 됩니다. 보통 인디자인에서는요, 어떤 작업을 하건 간에 아래쪽에 프레임이라는 것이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올라가려고 해도 프레임이라는 상자가 존재를 해서 그 상자에다가 이미지를 씌우는 경우나 마찬가지고요. 도형을 선택을 해도요, 그 도형 자체가 프레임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도록 만들어진 거고요. 텍스트를 입력을 한다 해도 어떤 프레임, 무조건 프레임이 있어야지만 그 프레임 안에다가 내용을 이렇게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텍스트도 텍스트 프레임이 있어야 하고요. 텍스트 프레임은 텍스트 툴을 선택해서 드래그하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요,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격자가 있습니다. 자, 문서 격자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원고지가 가로로 놓인 듯한 또는 원고지가 세로로 놓인 듯한 아이콘이 있죠. 자, 이 툴을 선택을 합니다. 가로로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로 툴 선택하고요. 이것도 역시 영역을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영역 지정하고 마우스를 드래그 할 때마다 보시면은요, 어느 부분을 보시냐면 마우스 드래그 할 때 아래쪽에 파란색으로 하늘색으로 텍스트가 나타나죠. 35W가 있고요. 자, 4L, 5L, 6L 이게 있죠. 자, W는 글자 개수를 나타내고요. L은 줄 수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몇 글자짜리 원고지를 생성할 건지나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몇 줄짜리, 몇 줄 정도로 생성을 할지 먼저 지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영역을 생성을 해서 나타내 주시면은요, 마치 꼭 원고지가 이 안에 들어온 것처럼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네, 이거는요, 실제 출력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텍스트를 입력을 할 때 이 틀에 짜 맞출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프레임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 그래서 이 격자 자체가요, 텍스트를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텍스트를 이 안에 작성을 했을 때 이 틀을 미리 보여줌으로써 틀에 맞춰서 텍스트를 작성할 수 있게끔 기준선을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기준선을 나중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 정리는 나중에 들어가도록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만 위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여기에서도요, 텍스트를 바로 입력이 되지는 않습니다. 일단 우리는 프레임을 만든 거예요. 좀 전에는 텍스트 툴을 이용을 해서 문자 툴을 이용을 해서 프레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바로 문자로 변환이 된 거고요. 지금은 문자 툴은 아닙니다. 프레임을 만드는 툴이에요. 격자 프레임을 만드는 겁니다. 이 격자를 만들었는데 격자를 만들고 나서 안쪽에다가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텍스트 툴을 다시 선택을 해서 바깥쪽에 클릭하게 되면 글씨가 입력되지 않지만 이 격자 안쪽에다 클릭을 하면 입력이 됩니다. 여기다가요. 격자 안에 내용 입력 이렇게 내용을 한번 입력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부분만 확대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하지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격자 안에 내용이 들어가서 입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격자에 맞춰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미리 기준 라인을 제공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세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로 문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로 격자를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세로 격자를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지금은 반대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W가 늘어나죠. 글자 수가 늘어나는 겁니다. 줄 수는요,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줄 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여기에다가도 또 역시 텍스트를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T 해서 여기에다가 격자 안에 내용 입력, 세로 문자 이렇게 입력을 했습니다. 세로 문자는요, 영문에서보다는요, 한글에서 사용을 하죠. 영문 같은 경우에는 세로 문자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자, 세로 문자를 일단 해서 영문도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드래그를 했습니다. 드래그를 하고요. 여기에다 한글로 먼저 적어보도록 할게요. 격자 여기에다 그냥 텍스트 프레임이라고 적을까요? 텍스트 프레임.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치면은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세로 문자니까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영문으로 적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자인을 입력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때요? 세로 문자가 입력이 되진 않습니다. 영문 자체가 세로로 돌아서 입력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텍스트는 이 세로 문자는 한글에만 국한이 된 거고요. 영문은 세로 문자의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로 문자에는 영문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세로 문자를 굳이 영문도 세워서 사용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세워서 그냥 입력을 엔터 치면서 입력을 하시거나 이렇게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 제가요, 아래쪽에다 한번 그냥 입력을 해볼까요? 여기에다가 입력을 할 건데요. 세로 문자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어디에다가? 가로 원고지에다가. 가로 원고지에다가요. 세로 문자 툴을 이용을 해서 입력해 볼게요. 분명히 세로 문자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세로 가로 격자에 세로 입력. 세로로 입력되나요? 가로로 입력이 되죠? 그러면 이번에는요, 세로 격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격자에다가요, 가로 문자를 입력을 합니다. 여기에 세로 격자에 가로 입력. 어때요? 가로로 입력을 했지만 세로로 입력이 되고요. 세로로 입력을 했지만 가로로 입력이 됩니다. 이런 역할을 담당을 하는 거죠. 그렇다 그래서 뭐 문자를 이 격자에 맞춰서 딱 정렬을 자동으로 시켜준다거나 이런 것은 이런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요. 가로로 입력할 수 있도록, 세로로 입력할 수 있도록 이런 것만 만들어주고요. 프레임은 나중에 프레임에 맞춰서 텍스트 문자를 맞춰서 입력을 하거나 문자에 맞춰서 프레임을 바꿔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속성을 좀 살펴보도록 하죠. 문자 크기를 좀 늘려주고요. 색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문자를 입력을 하는데요. 그냥 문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역 설정하고요. 메리다와 마법의 숲 입력을 해볼게요. 메리다와 마법의 숲 입력을 했는데 텍스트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문자를 바꿔보겠습니다. 창에 들어가시면은요, 문자 및 표가 있습니다. 그 안에 보시면은 문자라는 게 있고요. 문자를 열어보시면은요, 이렇게 문자 패널이 나타나죠. 문자 패널 안에서 네, 사이즈 조절합니다. 12포인트밖에 안 되니까 글씨가 너무 작죠. 72포인트 했더니 너무 커져 버렸네요. 한 45포인트로 해볼까요? 자, 45포인트로 했더니 적당하게 프레임에 맞게 커졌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문자로 지정을 해서 문자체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색상을 좀 다른 걸로 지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색상 지정을 합니다. 왼쪽에서 색상 바꿔보도록 할게요. 면 색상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빨간색 문자를 해보겠습니다. 빨간 문자 확인. 텍스트가 바뀌지 않고요. 텍스트 프레임이 바뀌어버렸어요. 우리가 텍스트 선택하고요. 툴 선택하고요. 드래그를 해서 프레임을 먼저 만들었죠. 면 색상을 바꿨더니 프레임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설명을 이미 드린 적이 있습니다. 컬러 선택 설명 드릴 때요. 여기에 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해야 텍스트 부분이 바뀐다고 분명히 한번 설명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러면 T라고 선택을 하면은요, 여기에 면 색상에 T라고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 바탕색은요, 바탕색 바꿔보죠. 먼저 바꾸겠습니다. 바탕색은요, 없애볼게요.
바탕색은 적용 안함. 자, 우리는 이 프레임 사용할 거 아니니까 그러면 배경색 없이요. 텍스트 바꿔보겠습니다. 텍스트 T 꼭 눌러주시고요. T 눌렀습니다. T라고 바뀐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해서 이제 빨간색으로 바꿔볼게요. 확인. 그랬더니 빨간색으로 색상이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는 바꿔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이제 패널 들어가서 다시 옵션 살펴보도록 합니다. 여기에는 문자 종류 선택하고요. 문자에서 문자를 지원을 하는데요. 그 폰트 안에 뭐 bold, regular 여러 가지 이제 지원을 하는 문자들이 있습니다. 그 폰트 안에서 지원을 해야지만 여기에 여러 가지가 나타나거든요. 한글 문자는 아니지만 영문을 내려가서 영문에서 지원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영문을요, 기본 영문이 있거든요. 기본 영문을 선택을 하시면은요. 자, 아래쪽에 이 옵션만 살펴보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얇게 또는 이탤릭체로 또는 볼드 두껍게, 볼드로 이탤릭체 블럭해서 아주 두껍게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제공이 되는, 지원이 되는 폰트에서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선택한 폰트에서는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각각 뭐 두꺼운 글씨체나 이런 거 선택할 때는 폰트를 잘 골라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는 이제 거의 비슷합니다. 먼저 오른쪽에 보시면은 줄과 줄 사이의 간격이 되겠죠. 라인과 라인 사이의 간격. 보통은 자동으로 선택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아랫줄로 쭉 내렸을 때 그 간격을 일정하게 알아서 지금 현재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어 주거든요. 제가 여기에다가요, 텍스트를 하나를 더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우리가 편집을 할 때요, 외부에서 내용을 불러서 뭐 복사를 해서 제가 강의할 때 사용을 한다거나 하는데요. 만약에 실제 편집할 내용이 없는데 편집 자리는 잡아놔야 되고 텍스트는 들어가야 전체 디자인이 완성이 된다 그러면 미리 아무 텍스트라도 넣어서 자리를 좀 잡아놔야 되겠죠. 그래야 디자인이 완성이 되니까. 인디자인에서는요, 그럴 경우에 임시로 텍스트를 제공을 합니다. 문자 안에 들어가서 메뉴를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맨 아래쪽 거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제가 화면을 조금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요, 아래쪽에 문자, 지금 위에서 메뉴를 문자를 누른 겁니다. 문자 눌렀을 때 자리 표시자 텍스트로 채우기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자리 표시자 텍스트로 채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임시로 문자를 넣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편집을 하시면 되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적용을 하겠습니다. 문자 크기는 그냥 내용 많은 거니까 12포인트 그대로 두고요. 줄 간격을 자동으로 지금 선택이 되어 있죠. 14.4포인트. 만약에 자동으로 설정된 14.4포인트가 너무 빼곡히 들어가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되죠. 18포인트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랬더니 영역이 조금 더 여백이 많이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는 거고요. 다시 메리다와 마법의 숲으로 돌아와서 요거는 다음 옵션은 제가 이 텍스트 전체 내용보다는 제목이나 이런데 설정을 해야 더 확실히 잘 보이기 때문에 다시 넘어온 겁니다. 두 가지 옵션 살펴볼게요. 세로로 확대 축소, 가로로 확대 축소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문자를요, 같은 폰트라 하더라도 가로로 날씬하게 되어 있느냐, 세로로 뚱뚱하게 되어 있느냐, 세로로 길게 만들어져 있느냐, 세로로 키가 작게 만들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같은 폰트지만 전혀 다른 느낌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세로는 그냥 두고요. 저는 세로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가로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어차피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똑같아지는 거니까요. 한 수치로 직접 만들어 볼게요. 가로를 조금 뚱뚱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110% 엔터. 문자가 살짝 뚱뚱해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요, 다시 95%. 문자가 날씬해졌죠? 같은 폰트지만 모양이 서로 다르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가로, 세로 비율에 따라서 문자 모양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두 가지가 같은 내용입니다. 같은 내용인데 서로 다르게 활용이 되죠. 자, 요거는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 요것도 역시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 똑같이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이지만요, 앞에 나온 것은요, 정말 내가 선택한 특정 글자와 글자 사이의 간격이고요. 뒤에 나온 것은요, 범위입니다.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범위에 있는 글자 사이의 간격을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왜 이렇게 서로 다르게 적용을 하느냐? 예를 들어서 영문 같은 경우, 한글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영문 같은 경우에는요, 알파벳을 쭉 입력을 하다 보면 어떤 특정 알파벳과 특정 알파벳 사이는 멀리 적당히 떨어져 있는데 어떤 알파벳과 어떤 알파벳 사이는 또 너무 붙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적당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런 경우에 전체를 잡아서 넓혀주거나 하게 되면 굳이 안 그래도 원래 넓었던 부분까지도 다시 넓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부분을 넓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더블 클릭해서요. 편집 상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메리다와 마법의 숲으로 해볼까요? 자, 메리다와 마법의 숲. 마법의 세 문자를 각각 띄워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영역을 띄워봅니다. 200으로 간격을 벌려볼게요. 그랬더니 마법의 숲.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떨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제가 영역 선택을 해서 늘려준 거거든요. 그러면 메리다 하고 와 사이에만 간격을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한글에는 적당하지 않지만 영문에 사용할 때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역을 선택을 하고요. 한번 앞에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다 비활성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뒷부분은 활성 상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 가운데 놓고요. 여기에도 활성 상태가 되어 있긴 합니다. 그럼 200 해볼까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왜? 영역이 어떤 문자에서 어떤 문자까지 영역을 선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 커서를 두고요. 다와 와 사이에 하기로 했었죠? 여기에 커서를 두고 앞에 부분 내려보겠습니다. 그랬더니요. 커닝은요, 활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 부분만 넓혀 볼게요. 200 그랬더니 다와 와 사이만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어떤 영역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효과를 줄 것인지 아니면 특정 글자와 특정 글자 그 사이에만 효과를 줄 것인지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겁니다. 뭐 꼭 그렇게 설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매하고 리 사이에만 한번 띄워볼까요? 여기에서 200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매하고 리 두 개를 선택을 했더니 다음 문자까지 넓어져 버렸죠. 자, 그럼 여기를 한번 줄여볼까요? 0으로 만들어야죠. 자, 여기에 만들어도 별로 효과가 없네요. 여기도 한번 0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랬더니 이제는 우리가 원했던 내용이 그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뭐 꼭 앞에 커닝을 사용을 해야 된다, 뒤에 자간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법은 없고요. 제가 지금 자간만 사용을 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결과를 만들어냈거든요. 결과에만 충실하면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굳이 편리한 방법을 놔두고 어려운 방법을 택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각 특성에 맞게 글자와 글자 한 문자 사이에만 띄워주고 싶다 그러면 커닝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체 어떤 특정 영역 또는 전체 문자 내용 전체에 적용시켜주고 싶다 그러면 자간을 활용을 하시면 돼요. 다음은 역시 문자 사이의 간격인데요. 문자 사이의 간격을 정확한 수치가 아니고 비율에 의해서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한 50%다 그러면은 50%만큼 이렇게 줄어들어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비율로서 간격을 조금 더 조정을 해줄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요. 일단 이 격자에서 살펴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제가 이거를 확대를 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확대를 해서 지금 봤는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이 문자를 선택을 하고요. 10개 그랬더니 칸수를 일단 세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칸입니다. 10칸에 딱 들어가게 만들어졌죠. 이런 건 언제 활용을 하는 거냐면 글자가 왼쪽 오른쪽 모두 다 정렬이 되어야 될 때, 자, 여기에 더블 클릭해서 글자 편집 상태로 만들고요. 엔터를 눌러서 메뉴판이나 new 01, 자, 이렇게 하면 왼쪽과 제가 여기 띄어쓰기를 하나를 했거든요. 왼쪽과 오른쪽 라인의 기준선에 딱딱 맞춰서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요. 만약에 10칸이 아니고 5칸으로 줄여준다면 5칸 그러면 여기는 글씨 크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문자 크기는 변하지 않지만 서로 이렇게 간격을 좁히거나 늘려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씨가 큰 경우에는 서로 이렇게 겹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전체 넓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적당한 간격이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어떤 특정한 문자를 위쪽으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메뉴 했는데 이 문자를 좀 위로 올려주고 싶어요. 몇 포인트? 한 5포인트 올려볼까요? 그랬더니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을 때는 글씨가 좀 작아지는 것도 좋겠죠? 자, 9 또는 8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이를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하고 0으로 다시 되돌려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문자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아래쪽은요. 문자가 각각 개별적으로 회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자 선택을 해서요. 여기를 각도를 조금 돌려볼게요. 45도 그랬더니 각 글자마다 회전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또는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요. 이탤릭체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탤릭체로 한 30도 기울여 볼까요? 그랬더니 30도만큼 기울어졌는데 앞에 회전과는 조금 다른 방식이죠. 앞에 회전은요. 정말 회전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45도 해서 회전을 하면은요. 각각 글씨 자체가 회전을 해서 rotate가 되어 있는 거죠. 요거는요. 기울이기입니다. rotate는 그냥 그 모양 그대로 해서 돌아가는 거고, 기울이기는 이 바닥면은 딱 붙여둔 채로 위쪽만 이렇게 기울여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뭐 이렇게 그 글자 앞에 사이를 띄어서 문자 앞에 자간이나 문자 뒤에 자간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문자와 문자 사이에 자간을 띄워주는데요. 문자 앞에 만들어줄지 뒤에 만들어줄지 설정을 하는 거고요. 자, 2부. 2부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요, 전각 글씨에 2분의 1이 추가가 되는 거고요. 4부를 선택을 하게 되면요, 전각 글씨에 4분의 1이 추가가 됩니다. 지금 메리다와 마법까지 나와 있죠? 8부를 하게 되면 조금 더 나올 거예요. 왜냐면 8분의 1이 줄어드는 거니까 8분의 1만 더 추가가 되는 거니까 문자와 문자 사이의 간격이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니죠. 요거는 문자 앞쪽에 간격이 들어가는 거고요. 요거는 문자 뒤쪽에 간격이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 영화 포스터들을 몇 개를 가져다가 붙여놨는데요. 이 포스터들을 이용을 해서 제목 크게 입력해 보시고요. 제목 크게 입력해서 색상이나 여러 가지 꾸며 보시고요. 아래쪽에다가 내용도 한번 넣어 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그냥 내용을 입력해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제목은 이렇게 적당히 넣고 또 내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내용과 제목을 적당하게 한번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 이번 시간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